오늘 영상 주제는 이거야. 평범과 개성. 평범한 게 베스트다. 이게 무슨 뜻인지 요즘 애들한테 물어보잖아? 평범한 게 최고라는 말 아닌가요? 이런다고. 니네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니네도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거야. 요즘 내 채널에 자주 오는 애가 하나 있는데 걔가 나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 내가 나르시스트 같대. 아, 어디 하나 걸을 타선이 없어요. 하나같이 죄다 멍청한 말만 한다고. 이러니까 올챙이 취급을 받지. 족밥한테 이거 보여줬더니 뭐라는지 알아? 욕을 한다고. 얘도 답답해서 욕밖에 안 한다고. 뭐 다른 애들한테 보여줘도 답변도 다 똑같아. 좋은 평가는 안 한다고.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 얘네는 평범한 게 베스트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거든. 근데 얘는 모르는 거지. 다수가 선택하니까 옳다? 아니야. 옳으니까 다수가 선택한 거야. 그러니까 평범한 게 베스트가 아니라 너도 나도 옳은 걸 선택해서 그게 평범해진 거야. 그럼 왜 다수가 옳은 선택을 하는 걸까? 인간은 누구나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 선택을 할 당시엔 모르지만 나중에 가면 자신의 선택이 옳은 건지 틀린 건지 알게 되는 날이 온다고. 이 세상에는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거든. 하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후회가 쌓이기 시작한다고. 결국에는 자신의 선택이 틀렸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 찾아온다고. 그럼 이제 틀린 선택을 한 사람들은 과거에 자신의 선택을 바꾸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야. 문신 판 놈들이 왜 문신을 지우겠어? 후회하기 때문에 지운다고. 그렇게 자신의 실수를 바로잡고 나면 이런 말을 하지. 세상에서 평범하게 사는 게 제일 어렵다고. 그래서 옳은 게 평범해지는 거야. 잘못된 선택을 했더라도 나중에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옳은 선택으로 사람이 몰릴 수밖에 없는 거지. 뭐 니네가 어떤 선택을 하든 상관은 없어. 근데 선택을 할 때는 자기 자신의 주제를 알아야 된다고. 니네가 비범한 인간이라면 비범한 선택을 해도 된단 말이야. 근데 만약 비범한 선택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니네가 평범한 인간이면 어쩔 건데. 니네가 월 백오십 버는 편돌이라고 치자. 니네가 은행에서 칠억을 대출받아서 십억짜리 주택을 사서 갭 투자를 했어. 그럼 이제 이자는 어떻게 낼래? 월 백오십 벌어서 이자 낼 수 있겠냐? 못 내겠지? 니네가 선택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너희에게 그 선택을 할 자격이 있는지 생각해야 된다는 거야. 얘처럼 평균 이하의 머리를 갖고 있으면 나 같은 인간이 아무리 옆에서 잔소리를 해봤자 지 따위가 맞다고 생각하고 거부한다고. 인간으로서 가져야 될 최소한의 가치관을 설명해줘도 그저 다수가 선택한 기준 정도로 생각한다고. 족밥이 일 년 수익이 이억이라고 했지. 니들 눈엔 얘가 비범해 보이지? 아니야. 평범해. 심지어 얘 처음 만났을 땐 그냥 평균 이하였어. 지금이야 조금 고쳐놓으니까 평범이 된 거지.
처음 만났을 땐 돈 말고는 볼 거 없는 개 찐따였다고. 이렇게 말해놓고 보니까 내가 뭐 대단한 사람 같지? 아니야, 나도 평범해. 평범한 게 베스트가 아니라 그게 옳으니까 평범한 거다. 이거 모르는 사십 대가 있을 것 같아? 사십 넘어서 이것도 모르면 그건 걔가 평균 이하인 거야. 내가 비범한 게 아니라고. 우리 나이대에선 이게 당연한 거야. 자기 나이대에 맞는 도리를 모른다는 건 나이값을 못한다는 거라고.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평범이라는 건 무조건 옳은 선택을 하라는 게 아니야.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밖에 없다고. 니네가 틀린 선택을 했으면 그걸 인정하고 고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지. 만약 그래도 니네가 평범을 거부하고 싶다면 평범이 틀렸다는 걸 입증하면 되는 거야. 그럼 니넨 역사의 비범한 인간으로 남겠지. 근데 그걸 입증을 못한다면 니들 미래에는 자신이 평균 이하였다는 사실이 니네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너희들이 가진 개성을 버리라는 게 아니야. 니들이 개성이라고 주장하는 걸 평범이라고 입증해낼 자신이 없으면 오기 부리면서 인생 낭비하지 말라는 거야. 니네만 손해라고. 뭐 물론 니네가 손해를 감당할 수 있다면 말리진 않아. 근데 개성은 자유가 아니야. 책임이지. 너희들이 부모님 품에 있을 땐 개성이 자유 같아 보일지 몰라도 니네가 어른이 되고 나면 너희의 개성은 니들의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된다고. 왜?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거든. 그럼 얘가 왜 올챙이 취급을 받을 것 같아? 평생 살면서 자기 인생을 책임져 본 적이 없으니까 저런 말을 당당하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올챙이 취급을 하는 거지. 니네가 개구리가 될지 올챙이가 될지는 니들 선택에 달린 거야.